네, 안녕하세요. 산북리 곡갱입니다. 오늘은 한지장판 마지막 단계 옷 코팅액을 도포토록 하겠습니다. 옷 코팅액 도포는 한지장판 시공 15일 이상 후에 옷 코팅제를 도포를 하고요. 2회에 걸쳐서 도포를 합니다. 근데 가장 주의하실 점이 가장 얇게 물걸레질을 하듯이 여러분들은 스폰지, 얇은 스폰지로 짜서 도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포 전에는 여러분들 꼭 바닥 한지장판 면 청소를 여러분들 깨끗이 하신 후에 이물질이 없도록 하고 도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택에 사시는 강님께서 제가 어제 산북리를 어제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예쁜 조끼도 선물로 주셨어요. 산북리에서 감기 걸리지 말고 열심히 일을 하라고 이렇게 선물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지장판 시공을 직접 하면서 조금 좀 어려움도 좀 있었지만 제가 해본 결과 여러분들도 아주 손쉽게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한지장판 시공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고요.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반 장판과 화학적인 장판하고 전체적으로 느낌도 틀리고 건강도 아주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산북리 곡갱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